오늘도 오후 예배 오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실 수밖에 없을 줄 믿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변함없이 샬롬으로 세 번 인사할까요? 저를 향해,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옆 사람을 향해서 샬롬으로 세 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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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에서 이해할 수 없고 줄 수 없고 도무지 경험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또 이번 주 한 주간을 사로잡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고보서의 핵심이라 이야기할 수 있는 성도들의 바른 삶에 대한 교훈이 시작되는 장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어쩌면 성경 안에 가장 많이 언급되는 교훈, 특히 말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죠. 그렇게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알지니. 이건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지금 야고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너희도 다 아는 이야기다. 너희 가운데 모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그런 이야기를 할 거다. 그럼 여러분, 아는 이야기를 또 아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거긴 두 가지 이유가 있죠. 먼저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그럼에도 잘 지키지 않기 때문에. 예? 지금 뻔히 아는 얘기를 할 건데 아마 너희도 다 아는 이야기일 거다. 그럼에도 너무 중요하다. 두 번째는 너희가 잘 안 지킬 수 있다. 그러니까 이야기할 거다. 그러면요, 지금 이야기하는 거 무엇인데 잘 알, 알고 있지만 잘 지키지 않는 이야기일까요? 그건요, 오늘 이야기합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는 것이죠. 제가 이 얘기하는데 이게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축 늘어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성경 안에 많이 나오는 이야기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한번 따라, 따라해 볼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중요하니까 한번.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해라. 여러분, 여기에서 듣는 것과 말하는 것, 이건 잠언뿐만 아니라 성경 여기저기에서 끊임없이 언급되는 교훈이죠. 아니, 성경뿐만 아니라 사실은 유교 경전이 됐든 탈무드의 지혜서가 됐든 심지어 불교의 경전에도 이런 내용은 등장합니다. 사람에게는요, 구조적으로 두 개의 귀가 있죠. 여기 세 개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아니면 한 개만 있으신 분? 여러분, 이분이요, 구조적으로 사람들은 다 한 개를 갖고 있죠. 저는 귀랑 똑같이 입이 두 개입니다. 아마 없으실 거예요. 심지어 귀는요, 구조적으로 항상 뚫려 있습니다. 이런 귀 자체는요, 스스로 듣는 것을 막을 기능이 없다는 거예요. 손을 가지고 막지 않는 이상 귀 자체는 그런 기능이 없죠. 그리고 입은요, 언제든지 담을 수 있죠. 그러니 야고보는 권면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들아, 우리 형제들아, 예수님 믿기로 결단한 우리 형제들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우리 성도들아, 제발 권면한다. 너희가 진짜 성도라면 듣는 것은 속히 해라. 이는요, 아주 민첩하게 들으라는 거예요. 누가 아픈지, 누가 고통하고 있는지, 누가 신음소리를 내고 있는지 듣는 것, 이건요 아주 재빠르게 빨리 하라는 거예요. 반면에 말하는 것 천천히 해라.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목사님이 말하지 말라고 하셨어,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해라, 더디하라는 건요, 입에 나오는 말은 한번 내뱉으면 멈출 수 없으니까 신중하게 하라는 거예요. 신중하게. 심지어 이와 함께 무엇도 천천히 하라니까 성내는 것도 신중하게 해라. 여기서 중요한 건 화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화낼 수 있어요. 어떻게 화를 안 내고 삽니까? 그러나 화낼 때는 한 번만 더 생각해보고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마라. 왜 그렇게 해야 된답니까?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이는요, 하나님의 의를 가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전도 열심히 해놓고 그 모든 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동안 삶의 헌신을 통해 열심히 보여줘 놓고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교회 와서 봉사 막 열심히 했어요. 땀 흘려 했습니다. 애썼었어요. 근데 누구 한마디 얘기한 거 갖고 야! 그러면 요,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봉사한 게 어느 순간 어떻게 돼버립니까? 내 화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런 경우를 얼마나 많이 봅니까? 아, 진짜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그 화내는 사람도 어쩔 수 없어. 아이, 그렇게 어떻게 하루 종일 땀 흘렸는데 그렇게 말을 그렇게 날카롭게 합니까? 근데도 화를 낼 때는 천천히 해야 그것이 무엇이 된다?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잖아요. 그것을 위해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스스로 말하는 것, 성내는 것 절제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우리의 삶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 사람들이니. 그러니 함께 이, 이와 같이 버려야 되는 것, 이 야고보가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버리랍니까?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건 뭐예요? 지금 버리는 것과 받아야 되는 걸 얘기합니다. 버리는 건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이에요. 받아야 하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마음에 심겨진 말씀, 그것을 온유함으로 받아라. 결국 이 말씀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왜요? 나를 구원할 말씀, 그 온유함으로 그 말씀을 받기 위해 먼저 듣는 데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말하는 것을 더디해야 되는 거예요. 성내는 것을 더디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온유함으로 받는 겁니다. 이것이 마음의 가슴에 새겨지기 위해서 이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심겨져야 그 말씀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게 된다. 결국요, 내가 그렇게 말을 더디하는 것도 성내기를 더디하는 것도 다 내 영혼을 위한 거예요. 내 영혼.
다른 사람 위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한 것. 그러니까 야고보가 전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을 위해 그렇게 해봐라. 오늘 이제 구역 모임 하실 텐데 여러분, 구역 모임 하면 민첩하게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말하기는 더디하고. 또 오늘 괜히 또 아 목사님 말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저는 오늘 안 놔둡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 제발 좀 누가 이야기하면요 좀 들어주라는 거예요. 들어주는 거예요. 끊고 막 자기 얘기만 하지 말고 그러면서 막 맞장구 쳐주는 거예요. 호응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거 되게 잘 못하거든요. 근데 예전에 어떤 강의를 보니까 어떤 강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호응하고 싶으면 호응을 잘하는 사람은 한마디만 하면 된대요. 뭐라고 얘기하면 따라해보죠. 진짜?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표정이 너무 좋아요. 오늘 밥이 너무 짰어요. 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아, 밥이 짰는데 뭐 그거를 뭐 이런 뭐 반찬이 오늘 뭐 많았는데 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막 옆에 붙이지 말고 딱 한마디만 진짜 진짜. 근데 제가 보니까 경상도는 진짜 잘 안 사용해요. 진짜 잘 안 사용하고 대신 맞나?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너무 자, 자연스럽죠. 예. 아, 오늘 오늘 배가 너무 부른데 아 그냥 맞나 하는 거예요. 예, 맞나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냥 누가 이야기하든 어떤 이야기하든 맞나? 진짜 그랬나? 아 그랬구나. 힘들다 이야기하면 아 힘들었구나. 어? 오늘 너무 좋다 그러면 아 좋았구나. 맞나? 그랬나? 잘했다. 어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뭐라는 거야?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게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도 있다. 있다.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할 수도 있고 누군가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인데 못했던 이야기 용기 내서 꺼내놓을 수도 있게 한다. 저는요 우리 구역 모임이 그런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모임. 특히 오늘은 특별히 더 평소에 말 잘 못했던 분들, 좀 용기 내지 못했던 분들, 그분들이 마음껏 이야기하고 들어줄 수 있는 시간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 구역 모임 또 우리 모임 다 점점 더 좋아질 줄 믿습니다.